여러분, 수학의 꽃이라고 하면 보통 방정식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. 근데 어쩌면 방정식보다 중요한 내용이 지금부터 공부할 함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함수, 함수 많이 들어는 봤는데, 그쵸? 근데 이 함수는 함수 이전에 알아야 할 내용도 상당히 많고 어렵습니다. 아직 함수 들어가기도 전인데 어려운 내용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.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. 먼저 백사 페이지고요. 어, 여러분, 수직선이라는 것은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. 직선은 직선인데 수와 함께하는 직선. 예를 들면은 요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. 양쪽에 보시면은 화살표, 화살표, 직선인데 수가 보이잖아요. 그쵸? 요렇게 수를 대응시켜 놓은 직선을 수직선이라고 부르는 겁니다. 수직선 위에 한 점, 한 점에 대응하는 수를 찾아볼게요. 여러분, 지금 수직선 위에 점이 두 개 찍혀 있어요. 여기 P도 있고요. 점 Q도 있고요. 점 P에 대응하는 수를 한번 찾아볼까요? 네, 바로 아래 적혀 있잖아요. 마이너스 일. 점 Q에 대응하는 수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적혀 있진 않지만 일과 이의 정 중앙 같아요. 그쵸? 그러면 얼마 정도 될 것 같냐면은 일 점 오 정도 되지 않을까. 요렇게 대응하는 수를 그 점의 좌표라 부릅니다. 점 P의 좌표가 A라고 할 때 기호로는요, 이렇게 괄호를 사용해서 나타내요. 한번 실제로 해볼게요. 위에 수직선 위에 보세요. 점 P 보이시죠? 이 점 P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이거든요. 기호로는 괄호를 사용한다. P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입니다. Q도 한번 더 해볼게요. 기호로 나타낼 때는 괄호를 사용하십니다. 점 Q의 좌표는 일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교과서 백사 페이지의 문제 일 번이고요. 어, 하나씩만 해볼게요, 쌤은. 먼저 점 M, 점 M 보이시죠? 점 M. 점 M의 좌표를 기호로 나타내는 거예요. 어렵지 않죠? 괄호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점 M의 좌표는 마이너스 오예요. 두 번째로는 에프 마이너스 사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 보겠습니다.
어, F 마이너스 사라는 것은 마이너스 사 위에 점을 찍고 이 점의 이름이 F입니다. 라고 표현하시면 끝나죠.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